네, 안녕하세요. 빅승티비의 빅이입니다. 오호. 네, 오늘도 이렇게 배틀그라운드로 돌아왔는데요. 오늘 해볼 건요, 제가 어, 여기 미라, 에란겔? 여기 에란겔에서 밀베라는 곳이 있잖아요. 그쪽이라 너무 안 좋은 추억을 갖고 있거든요. 옛날에 가기만 하면 죽어서 안 좋은 추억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한번 빅이 밀베한, 밀베에 대한 기억 바꾸기. 네, 일단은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요, 여기 에란겔에 걸리면요, 무조건 밀베로 갈 겁니다. 밀베로 가서 파밍을 할 거예요. 근데 옛날과는 달리 이제 제가 백 시간도 넘었고 했으니까 과연 어떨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바로 가보도록. 아, 네, 이렇게 맵에 왔는데요. 비행기 보면은, 아, 밀베로 가기는 애매한 그런 곳이네요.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그냥 할 건데, 그러면 학교하고 밀베로 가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주장 한 번 갈 테니까 학교하고 밀베에 대한 기억 만들어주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비행기 마법은 하, 학교밖에 못 가요. 하, 그러고 보니 이게 비행기 경로를 생각을 못했구나, 내가. 어쨌든 이 하-, 학교를 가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 둘에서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그거를 이용해서 이 두 개에 대한 기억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학교가 가자. 남들보다는 빠르게 갑니다. 쓱. 자, 속력을 확 높여서 좀 더 빨리 내려, 내려오게 할게요. 슬슬 다 와가는데, 쓱. 자, 학교다. 이제 사람들이 많아요. 제 저기 옆 강당부터 털어볼까요? 학교를 제가 많이 안 와서 잘 모르거든요. 오, 이 층으로 올라갔죠?
오케이. 저기 위에 한 놈 있죠? 쓱. 액. 지금이다. 어이구, 어휴, 어휴, 무서워라.
아이고, 무서워라.
자, 좀 나와주면 안 되니?
A few moments later.
자, 핫둘, 핫둘, 핫둘. 저기 있다. 안에 또 사람이 있나 보네. 일단 제가 상당히 불리한 포지션이에요. 저기 쪽에서도 그냥 무시하고 가죠. 아유, 학교가 그냥 난장판이네. 아유, 아주 평화롭게. 아! 쟤 샷건이었어?
페이크다.
와! 오케이. 예. 아, 이거, 이거. 제 기억으로는 밀베가 좀 창고 형태라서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자, 저기 밀베가 보이죠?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핫! 거의 수직낙하! 슥. 저기, 저기를 갈까? 아니면 이쪽으로 갈까? 저기도 사람이 만만치 않게 오는 곳이라고 알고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좀 비교적 가까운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역시 밀베 사람 많이 오네요. 와, 열 명 넘게 있는 것 같거든요. 저는 전쟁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닙니다. 저랑 싸우지 마세요. 어머, 어머머, 무서워. <gasps> 어, 뭐, 총, 총소리가 장난 아니죠? 싸워, 싸워. 네, 죽었네요. 밀베는 아주 처참해요. 아, 저는 한 이쪽 쯤에서 떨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러, 이렇게. 아, 좀 마커를 한 여러 개 찍을 수 있는 기능이 있으면 좋겠, 좋긴 하겠다. 딱 이런 식으로 경로 나타낼 때 딱 좋으니까. 네, 학교가, 오케이, 학교 위치 파악 완료. 자, 수직 낙하를 좀 할게요. 그래, 좀 빨리 내려갈 수 있으니까. 이 방향을. 자. 아, 학교다! 아, 근데 옥상에 애들이 많네. 어떡하지? 튀어야지 뭐. 어, 렉, 렉. 일단 레도사. 옥상은 나 진짜 난리다, 난리. 아, 아!
아, 아, 와. 네, 이제 학교 가보도록 할게요. 아니, 학교를 밀베 가보도록 할게요. 제발. 에란겔, 에란겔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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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비옵니다. 블로울님. 에란겔 갑시다, 우리. 제발. 에란겔이라고 말해줘요. 아, 드디어 에란겔 나왔습니다. 오케이, 비행기도 밀베 아주 좋게 잡혔죠? 저는 이쪽 갈 거예요, 이쪽. 이 기회를 날려버리진 않겠습니다. 자, 자, 음흠. 자, 이렇게 되-, 시작됐는데, 자, 이제 밀베 쪽. 음, 대충 어딘지는 보이긴 하네요. 가자! 나 후직낙하! 남들보다 더 빠르게! 수하! 네, 이거만 하면 끝나거든요? 제발, 밀베에서의 좋은 추억을 남겨주세요. 밀베하고, 밀, 학교에서 좋은 추억은 없지만, 밀베에서는 좋은 추억이 있기를 빕니다. 여기가 애들이 없을 것 같네요. 여, 여긴가? 자, 저기, 저기. 오, 위험했어. 이랩, 일, 수류탄, 스크스. 에란겔 지금 난장판인 것 같거든요. 사백 스코프.
여기 뭐 어떻게 내려가요? 아, 계단이 있구나. 내가 쏠려고 하면 다들 사라지네. 아, 진짜. 저기 한 놈 있던 것 같고. 아이고, 자꾸 렉이 걸려. 아, 오늘따라 왜 이래. 자, 자, 자. 총으로 여기서 일 킬을 해야지, 이제. 아, 주먹으로만 일 킬을 하지 말지, 이런 데서. 딱 수류탄만 나가쳐주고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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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오케이. 아, 여기 사건이 있었으면은 그냥 이럴 줄 알았으면은 아까 위에 그 샷건탄 그거를 또 가져올걸. 아, 후회돼. 맞아, 맞아. 이 헬멧 이 렙, 헬멧 이 렙. 배낭 삼 렙 두 개네. 자, 빠르게 수색을 해야죠. 온다. 아, 전 참을성이 좀 별로 없어서 그냥 가도록. 와!
와! 아! 아! 슬퍼서 울고 있는 것 봐. 아이고. 평을 하자면요. 어, 스쿨이나 밀베나 잘 알지 못하면 우선 같이 말자. 저는 이렇게 밀베하고 학교는 별로 선호하지 않는 편인 것 같네요. 백 시간이 돼도 천 시간이 돼도 선호하지 않을, 않을 편인 것 같아요. 네, 그럼 이상 빅승티비의 빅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게임 영상에서 찾아뵙죠. 모두 빠이. 후후.